박래미 슬레이트!
어이 사모장이, 당신은 날 잘못 건드렸어.
야, 내 케이블 건들지 마, 이 개! <laughs> 드라이빙 센터 갈 때 제 차에다가 내 케이블 놓고 내렸거든. 인기를 잡어? 어머 어머
뭐야 이거? 로우라이더.
오, 이거 딱 죽는 각이야.
어머 어머.
오, 이거. 어?
<laughs> 뭐야, 저 새끼 저기까지 갔어?
점프해야 돼, 얘들아.
야, 점프! <laughs> 야, 이거 빠른 속도야, 빠른 속도 달려!
오?
아이고! 잉! 아우!
어!
형님 아까 가시지 않았어요?
잠깐만, 왜 저리로 가는 것이지?
일로 가봐.
그래.
같이 가자.
와타시와 내북맨 인류 최대.
어? 뭐야, 그냥 가지는데? 나는 부스터라도 있을 줄 알았더만은.
있을 줄 알고 카운팅 1발 장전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없더라?
<laughs> 파우팅 1발 장전했대. 웬일이지? 시메오드가 요런 데다가 다 해놓는데 부스터.
이제 그거인 건지 우리가 이제 파블로스의 개라고.
아.
파블로에게
어째!
어이, 올해가 나카마다.
어?
어?
뒤로 가, 뒤로 가.
뭐야? 이거 너무 안 돼. 그만해. 안 돼. 이런 거 나빠. 하면 안 돼.
맞아, 하면 안 돼, 찍기나.
사모장이 멈춰있는 위치는 여기.
여기. 오! 퐁 하더니 죽네. 야, 우린 조졌어. 저기 맨 앞에 누가 있는지 봐라.
한번 넘어가 보세요. 넘어가셨네.
안 돼! 번째 또거이 박자!
살려줄게요.
제발, 제발 살려주세요.
기다려요. 살려줄게요. 그럴 의도는 없음을 밝힙니다.
죽어라.
뭐 부분.
와, 저걸 사나? 와, 저걸 사네?
This is 똥힘빵.
<laughs> 괄약근에 힘을 많이 줬구만. 괄약근으로 3대 한 20 정도는 치지 이제?
무리해서 30 정도 가능.
부엉이는
저 새끼 왜 저러고 있어?
날 잘 봐줘. 난 국가대표가 되겠어.
가.
예. 아, 너무.
오세요.
아, 예, 예. 아유.
이제 두 대라면 어떻게 될까? 아, 죽여버리고 싶다.
뭐야, 본심이 나와버렸는데 저거?
아저씨, 그런 본심은 마음속으로 하시라고요.
나 갈게.
잘가!
갈게.
이제 가시죠, 형님. 아이, 만족. 와, 뭐야, 이거 룰렛 돌림판 아님?
설레 설레 설렘파.
오, 오, 오. 이게 바닥이 되게 애매해, 이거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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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나 무심박냄 이런 건 다메다. 간다.
레카 도와주세요.
멈춰버렸구만. 아, 레카 온다. 저기 레카 온다. 어어.
이곳이 가장 약한 부분.
어?
이렇게 된 이상 나도 동조한다.
<laughs>
왜냐면 이쪽에 있으면 절대
어?
안 죽여.
아, 근데 찍었을 것 같은데? 어, 찍었어. 단두교.
또 있을 겁니다.
어? 뭐야 쟤? 나에게 이런 힘이 있었나?
계속 집어쳐! <laughs> 왼쪽에서 죽여버려야겠다.
빨리 가! <laughs>
그래서 과속하면 안 됩니다.
과속은 안 좋은 거예요.
이렇게 그라인더 같이 생겼냐?
<laughs> 나 치려고 하다가, 아, 내가 이게 BMW driving 센터로 갔다 와서 그런가 이게 조졌다.
죽어 이 새끼야!
요렇게, 오케이. <laughs> 요렇게 가면 되지요.
지금이야! 제발 나까지! 나까지! 나까지 풀게 이제 마지막 한 명인데!
오케이, 가자고. 낀이랑 민혁이랑 같이 있니 저기서?
아이, 최후방 시점 녹화 한 명 필요하잖아요.
예. 야, 신병 건들지 마!
화이팅 하자.
아!
가만히 갔다고 또 신병 건드는 거 봐, 저거.
안 건드려요.
또
야, 내가 너 건드렸어?
야, 그렇게 하면 말을 해? 걔가?
그래.
그러니까 바로 궁극기 꽂아버리네.
야, 민혁아, 걔 막 좋아하지 마.
민혁아, 이따가
너 상처받아.
그것도 뭐야.
<laughs> 아씨. 와! 아이, 개소리 하니까 떨어졌네. 축.
빠르게 간다!
다 안 죽여지는데 죽일 거야?
아이, 살려주는 거지.
뭐야 지금. 서로 오빠하고 있어 또.
어!
오!
<laughs> 안 돼, 가지마!
안돼.
나 못 가면 너도 못 가!
안돼, 개새끼야.
<laughs> 살려주세요.
나와, 이 새끼야, 나와. 여긴 무조건 불악. 나이스!
아, 너무 해잖아 여기.
아, 요거였죠.
데뷔하면 나도 해.
오. 야야야, 나와. 야야. 아.
뭐야, 결국 빠져나가.
어머. 오. 아, 막을라 했는데 못 막네.
촤! 내북맨 출격!
오지도 못하죠? 어이구!
다 똑같이 당하시네 한 번씩.
어쩔 수 없어 여기.
왜 놀라는 것이야?
<laughs> 야, 어디 좀비 있냐?
자, 됐다.
야야야, 야, 이 <laughs> 안돼!
내가
안돼!
살려줄게.
어떻게 살릴 거야?
야! <laughs> 요렇게, 오케이, 됐어.
했네요.
좀만 버텨, 좀만 버텨. 우리 둘이 함께라면 밀어!
지구인들 빨리 오게.
기다려, 내가 뒤에서 칠게. 아!
아, 잠깐만, 추격이 너무 세.
야, 옆으로 나와봐.
됐어, 지금이야.
밀어! 밀어!
라드
날 밀어.
야야, 나야! 야, 이!
대물로 맞췄습니다.
나 타이어가 터졌어.
저 나쁜 새끼.
잠깐만, 벌써 끝이잖아. 그러면 사모장을 괴롭히겠어.
아니야, 아니야. 야, 빨리 끝나면 끝내.
우리 민혁이 레이스 시켜야 돼요.
언제부터 우리 민혁이라고 했다고.
예.
어이, 사무장이 보이나? 벌크업! 뭐 어디가? 아, 저거 저렇게 놓치겠다.
설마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?
아, 안돼 이거.
그는 올 수 있을 것인가?
와, 이거 세단이라 안 되는데? 근데 여기 유튜브에서는 또 막 어쩌, 뭐야, 이 새끼 언제 왔어?
<laughs> 떨어뜨려야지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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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야.
와, 와, 와,
아, 끝까지 죽일려 했는데. 어휴, 저기 난리 났네.
안 됩니다.
나 오늘 기분이 좋아서 널 죽이고 싶지 않아.
저게
빨리 가.
기분이 좋아서 죽이겠지.
저럴 때 죽여야 돼, 두교야. 그래야 재밌지. 그래야 영상에 한 컷 더 나오는 거야, 두교야.
엔지.
자, 다시 갈게요.
아, 하이.
<laughs> 아, 이지랄. 빨리 안 가?
빨리 가.
빨리 가, 빨리 가! 달려!
이 개새끼야.
뭐야, 여기는 또. 홀!
이 새끼 뭐야?
오.
너 뭐야?
차, 뭐야?
뭔 상황이길래 저래?
용사여, 내 목소리가 들린다면 날, 아!
들리다가 사람 죽네.
아니, 이 새끼 왜 자꾸 이지랄로 쳐! <laughs> 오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?
네 대가리가 터지겠지.
하늘 나는 자동차야, 뭐야?
아이씨.
용사여, 내 목소리가 들린다면 날 살려주게.
어. 살았다. 아, 방생했다.
아, 이카.
아! 나에게 힘을!
아, 야, 야.
시네.
돌아가야지, 두교야. 야! 나! 야, 두교야, 옆으로 와. 왼쪽으로, 오른쪽으로. 요렇게 막으면 절대 못 뚫는다, 애송이들.
메이야.
하지만 세대라면 어떨까? 아저씨, 좀만 준비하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
싫어요.
아! 지금이다!
제가 기다려달라고 했잖아요, 이제. 아저씨, 좀만 기다려봐요.
저보고 지금 아저씨라 그랬어요?
뭐라 했냐?
<laughs> 야, 아까처럼 포메이션, 포메이션.
사실 김민혁님.
아저씨, 좀만 기다려봐요.
그치.
잠만, 잠만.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야, 이건 보내야 돼. 야, 이건 보내. 근데 박래미는 안 돼.
아!
엑셀라이나!
야, 가자, 가자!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내가 최후방을
이 새끼 찌끼니 끝까지 남아있는 이유는?
나에게 주어진 기회는 단 한 번. 회귀자인 나한테 익숙한 일이야.
오.
소토다. 페이크? 어?
어? 찌끼니도 못 들어간 것 같은데?
개가 아, 들어갔대. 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민혁이 초반만 <laughs> 나오는 민혁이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스피드 비드법.